방향을 잘 잡고 가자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연초에 목표를 잘 설정하고 방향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한 해를 우리가 살아갈 때 목표와 방향을 잘 못 잡으면 1년 내내 엉뚱한 방향으로 가기도 하고 또 거기에 쏟는 시간과 에너지의 낭비가 엄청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목표와 방향을 잘 잡고 이렇게 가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방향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로 정했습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나님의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잊어버리지는 않으셨을 거라 생각이 되고, 지난주에 제가 하나님의 뜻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예배와 말씀과 기도. 예, 아유, 다 생각을 하고 계시네요. 예배와 말씀과 기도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이 예배와 기도 말씀의 방향을 잘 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질문하는 것은 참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모르면 물어봐야 되잖아요. 잘 모르니까. 그래서 길을 모르면 길 물어보면 되잖아요. 그리고 문제를 풀다가도 모르겠으면 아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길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잘 모르면 누구에게 물어보면 됩니까? 우리 하나님께 물어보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이 너무나 잘 아시니까 우리의 삶을 또 우리 앞으로 살아갈 인생의 삶의 여정을 하나님 다 아시니까 물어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물어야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늘 해야 됩니다. 우리는 내가 원하는 삶보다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하기 때문에, 내일 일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하나님께 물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한 사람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질문을 합니다. 묻는 것은 좋은 것이죠. 묻는데요. 어떤 걸 묻습니까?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렇게 이제 물어요. 영생에 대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그걸 이제 묻는 거죠.
근데 율법 교사면은 상당히 실력 있는 사람입니다. 율법에 대해서, 말씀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 율법에 대해서 꿰고 있는 사람인데 예수님께 와서 영생의 길을 묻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반문하시죠. 26절에 보면은 율법에 뭐라고 기록되었고 네가 어떻게 읽느냐, 그렇게 이제 예수님 묻습니다. 그러자 기다렸다는 듯이 정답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 정답이 바로 27절에 나오는데요. 27절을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아멘. 여러분, 가장 모범적인 답안이 바로 이겁니다. 근데 율법 교사가 이 모범 답안을 딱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굉장히 정말 율법 교사다운, 정말 말씀에 대해서 통달할 만한 그런 사람이었다는 거죠. 이 모범 답안을 딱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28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우리 28절 같이 한번 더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아멘. 너 대답이 옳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죠. 그리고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근데 예수님의 대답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뭔가 좀 칭찬하는 것 같기도 하고 칭찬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좀 내용입니다. 내 대답이 옳다. 맞는 얘기를 했다. 여기까지는 좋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뭐를 더 붙이세요? 이를 행하라. 그러면 살리라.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냥 정답을 얘기했으면 정답 너 잘했어 끝 그러면 되잖아요. 그런데 정답, 모범 답안 너무 잘 얘기했어. 옳다. 네가 옳은 얘기를 했어. 그 다음에 뭐라고 얘기를 하세요? 그러나 그렇게 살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모범 답안 알고는 있지만은 너 대답은 잘했지만은 그렇게 살지는 않았지. 바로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구절을 통해서. 그럼 옳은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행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는 것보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뜻은 뭐냐? 하나님 말씀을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해요. 많이 알아야 돼요. 그런데 아는 대로 우리가 살아가도록 그렇게 살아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뜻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는 것과 행하는 것은 좀 다른 문제입니다. 알지만 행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안다고 해서 다 행하는 것 아니죠. 율법을 다 안다고 해가지고 전부 율법대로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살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아예 처음부터 모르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보다야 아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하나라도 더 아는 사람이 훨씬 낫습니다. 이미 율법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 훨씬 낫죠. 그런데 예수님은 아는 것으로 끝나기를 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무언가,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이거를 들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우리에게 문제가 뭔가 알기는 잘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지는 못한다는 것입니다. 기도해야 돼. 말씀 읽어야 돼. 예배 잘 드려야 돼. 열심히 전도해야 돼. 봉사도 해야 되고, 여러분 이런 걸 압니다. 너무 잘 알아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 알지만 이것이 옳은 일이라는 거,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 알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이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는 것입니다. 아는 만큼 행동하는 것이고 실천하는 것이죠. 이게 옳은 일이다. 그러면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 분명하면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이게 옳은 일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 이게 옳은 일이에요. 그럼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서, 시간을 쪼개서, 시간이 막 여유가 있어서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시간을 내서 새벽이든 저녁이든 낮이든 시간을 내가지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게 옳은 일이면 그렇게 하라는 거죠. 여러분, 지금까지 해오시던 거에서 조금 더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지금까지도 기도 잘 하셨어요. 지금까지도 기도가 옳은 일이라는 걸 아셔서 잘 하셨지만, 그러나 지금보다도 조금만 더 열심히 하자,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우리가 새벽 기도 내가 매일 못 나오지만 월삭이라도 한번 올해는 나와봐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조금 더 해보자. 금요기도에 내가 매주는 못 나오지만 가끔이라도 한번 나와서 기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얼마든지 우리가 가질 수가 있다는 거죠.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알면 올해는 그게 옳다는 거, 하나님께서 그 옳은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하나님 옳게 생각하신다는 것을 알면 그렇게 해보자는 것입니다. 시간 나면 해야지가 아니라 시간을 내서 해보자는 것입니다. 말씀을 읽어야 된다는 것을 알면 이게 옳은 일이라면 말씀을 읽자는 거죠. 이제는 실제로 말씀을 읽어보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올해도 창세기부터 시작을 했는데 창세기에서 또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창세기를 넘어가지 못하고, 그래서 창세기만 지저분해요. 창세기만 계속 손때가 묻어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 1년 동안 한번 말씀 읽어보자는 거죠. 이제 겨우 23장, 창세기 23장까지 지나갔거든요. 아이고야, 벌써 23장까지 지나갔어. 그럼 나는 포기. 이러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이제 겨우 창세기 23장까지 지나갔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24장 이렇게 가시면 돼요. 얼마든지 우리가 말씀, 이게 하나님 말씀을 읽는 것, 이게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자는 거죠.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 알면 그것이 옳은 일이라면 한번 올 한 해 예배 드리자는 거예요. 어떻게든 올 한 해 주일을 성수하고 예배를 잘 드려보자는 것이죠. 기독교는 긍정적인 종교입니다. 긍정의 종교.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는 종교입니다. 안 된다, 불가능하다, 해봐야 소용없다, 이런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 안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은 모태 신앙이 아닙니다. 물론 모태 신앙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겠지만은 그 모태 말고 모태 못해. 다 모태. 어머니 뱃속 모태 말고, 여러분 모태 신앙인 분이 있지만은 그 모태 신앙이 아니라 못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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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신앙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신앙. 성경 어디에 여러분 옳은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인데 이게 하나님의 뜻인데 너 안 돼, 너 할 수 없어, 너 해봐야 소용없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곳이 어디 있습니까? 성경에. 다 할 수 있어, 너 하면 돼. 마가복음 9장 23절에서도 우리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에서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수 있다 하는 거예요. 할 수 있다.
이것이 옳은 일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게 하십니다. 우리로 하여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하게 하신다는 거죠. 민수기에 보면은 이 정탐꾼들이 정탐을 하고 왔는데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모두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 못 들어간다. 안 된다. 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딱 두 사람만 우리는 들어갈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여러분 다 여호수아 갈렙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못해, 안 돼, 전부 다 그러는데 여호수아 갈렙만 할 수 있어. 들어가. 왜? 하나님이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으니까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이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정말 믿음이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대로 하는 것, 하나님이 옳다고 하신 일을 하는 것, 그게 이제 믿음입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 믿고 떠났습니다. 떠나라. 이게 옳은 일이다. 그러니까 본토 친척 아비 집을 그냥 떠나버렸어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그랬더니 그가 복의 근원, 축복의 통로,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할 수 없는 일. 야, 이거 어떻게 하겠냐? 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옳다 하신 일을 했을 때 그에게 주어지는 축복은 엄청나다는 거죠. 우리가 아유, 이거 뭐 되겠나? 안 할래. 나 못해. 이러면은 안 되는 거지만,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우리가 걸어가면 그럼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거죠. 우리가 하기 시작하면. 안 하면 안 되지만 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 모든 것들이 우리 것이 되게 하시고 축복이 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라는 것입니다. 노아도 방주 지으라고 했는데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걸 해요. 해냅니다. 모세도 너 바로 앞에 가서 내 백성을 이렇게 인도해내라. 어려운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가서 합니다. 정면 승부하잖아요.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냅니다. 말씀에 순종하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들이 축복의 통로가 되고 기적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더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사람에게 이런 은혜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런 일이 없는 거죠. 야고보서 2장에 보면 이 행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17절에 보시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17절 말씀 우리 앞에 스크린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행하지 못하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26절 같이 읽습니다. 영혼 없는 몸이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어떤 거라고요? 죽은 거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믿음은 뭐냐? 행하는 것입니다. 행하는 것. 그렇게 사는 거예요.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믿음이 의미가 없다는 것이죠. 말씀대로 행하라. 살라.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올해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이 율법 교사가요, 고맙게도 거기서 끝나지 않고 옳게 보이려고 잘난 체 좀 하려고 한 가지를 더 묻습니다. 뭐라고 묻는가 하면 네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어요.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29절에, 여러분 29절을 우리가 한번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요. 우리 29절을 한 번만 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사람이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웃이 누구니까? 아멘. 내 이웃이 누구냐고 묻잖아요. 근데 여기 아주 중요한 구절이 하나 나오는데요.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입니다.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여러분, 이 율법 교사가 어디에 무게중심을 두고 사는 사람인지를 알 수 있는 단어입니다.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이 사람은 옳게 사는 것보다 옳게 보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에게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를 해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에서 기도를 하고요. 금식을 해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막 흉하게 하고, 구제를 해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잘못 알아도 한참을 잘못 알고 잘못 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어떤 그 하나님의 뜻과는 이게 이제 핀트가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이 사람이 원하는 것이 이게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옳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옳게 사는 거예요. 설령 옳게 보여지지 않아도 옳게 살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여기서 신앙의 방향과 노선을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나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려고 신앙생활을 하는가, 아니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옳게 살려고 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누구를 가장 싫어하셨습니까? 바리새인과 제사장들과 서기관, 율법사들, 이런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을 싫어하셨습니다. 왜 그들을 싫어하셨을까요? 사람들에게 자꾸 보이려고 하는 것이에요. 보이려고. 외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많이 아는 척을 하고 예배 잘 드리는 척을 하고 경건한 척을 하고 믿음이 좋은 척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라는 것이죠. 옳게 보이려고, 자기를 옳게 보이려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외식하지 말라는 거예요. 옳게 보이려고 하지 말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내가 옳게 살면 된다는 거예요. 옳게, 바르게. 누구에게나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믿음이 좋은 사람처럼 보여지고 싶어요. 신실한 사람처럼 보여지고 싶습니다. 그래서 존경도 받고 인정도 받고 대우도 받고 그러고 싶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너무 거기에 초점을 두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에 너무 마음을 쏟지 말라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옳게 살라는 것입니다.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그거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이 옳다고 하신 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그것을 하면서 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시는 것은 우리가 그동안에 누군가를 의식하면서 보여지는 어떤 모습에 신경을 쓰면서 거기에 초점을 좀 살아왔다면 올해부터는 여러분, 사람을 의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관심을 두고 하나님이 옳다고 하는 일, 하나님의 뜻, 그것에 관심을 두고 그 일을 위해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살아갈 올해의 목표이고 방향이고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한 가지 비유를 드시는데 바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를 통해서 더 명확하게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강도들에 맞아가지고 이제 거의 피를 흘리면서 죽어가요. 쓰러져 있어요. 그 길로 레위인이 지나가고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근데 그냥 보고 그냥 지나가요. 거기에 사마리아인이 또 그 길로 가다가 사마리아인이 보고는 불쌍히 여깁니다. 그래서 가까이 가가지고 기름 붓고 상처에 기름 붓고 포도주 붓고 그리고 그 상처를 싸매어주고 자기 짐승에 태워가지고 주막에 와서 돌봐줍니다. 다음 날 주막 주인에게 데나리온 2개를 주면서 이 사람을 좀 돌봐달라고. 만약에 돈이 부족하면 내가 돌아올 때 반드시 갚아주겠다. 부탁까지 하고 그리고 갑니다. 이 비유를 말씀하시고는 다시 율법사에게 물어요. 내 생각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러자 율법교사가 대답합니다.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머리를 한 대 땅 하고 때리는 말씀을 하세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지금까지 율법교사는 말씀 너무 많이 알아요. 너무 잘 알아요. 모범 답안을 알고 있어요. 그렇게 살아왔어요. 그런데 그렇게 많이 알지만 그렇게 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사람에게 옳게 보이려고 살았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옳은 일 하면서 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웃 사랑하면서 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살라는 것이죠. 우리가 올해 어떻게 방향을 잡고 가야 될까? 하나님 뜻에 합당한, 하나님의 옳다 하시는 것에 방향을 잡고 가야 합니다. 하나님 마음, 하나님 생각, 하나님의 뜻에 방향 잡고 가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느냐는 것이죠. 바로 이것입니다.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 말은 비단 율법 교사에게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고 있는, 오늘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여러분, 단순히 불쌍한 사람을 도우라는 말입니까? 그 한 가지만을 이야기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의 예를 드신 것이지, 사실 이런 상황을 우리가 평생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강도 만나서 막 길에 쓰러져 있는 사람 만나기가 그렇게 쉽습니까, 요새? 평생 한번 만날까 말까 하지요. 아니, 이런 상황이 내게 닥쳐야 나도 성경대로 할 텐데 분명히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라고 하셨는데 이런 상황이 내게 만들어지질 않네. 아, 나도 좀 그렇게 도와주고 싶은데 정말 안타깝네. 좀 강도 만나서 피를 흘리는 사람들이 좀 이렇게 쓰러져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이 성경을 상당히 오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내가 좀 도와줄 텐데 그 얘기를 하시는 거냐는 거죠. 이것은 어떻게 우리가 이웃을 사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한 가지 비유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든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가까이 가서 도와주는 그 구체적인 행동을 우리들 방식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꼭 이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불쌍한 마음을 가지고 가까이 가서 도와줄 수 있는 우리의 방식. 그렇게 하라, 행동하라는 것이죠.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의 사랑도 믿음도 이웃 사랑도 다 하라는 것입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행해야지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오늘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강도 만난 사람들, 힘 있는 사람들에 의해서 피해를 입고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이 사회에 많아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도와야 될 사람들, 아파하고 눈물을 흘리고 고통스러워하는 이 시대에 강도 만난 사람들이 이 세상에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이 세상이 계속해서 악해지다 보니까 그런 사람들도, 선의의 피해자들도, 강도 만난 사람들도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꼭 요즘에 강도가 꼭 폭력을 가해서 때리고 칼로 찌르고 그래서 해를 끼치는 사람이 강도가 아니죠. 사기를 치고 자기의 힘을 사용해서 야합을 하고 권력을 이용하고 돈을 이용하고 지위를 이용해서 피해를 입히는 이 모든 것이 강도일 수 있습니다. 불의와 부정, 죄악으로 인해서 피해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 그들이 우리의 이웃이라는 거예요. 강도 만난 사람들. 그들 편에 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그들의 아픔을 같이 위로해주고 같이 울어주고 같이 보듬어주고 싸매어주는 그런 일을 적어도 이 세상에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옳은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뺑소니가 왜 나쁜지 아십니까? 사람을 탁 치고 그냥 도망가 버렸어요. 이게 이제 뺑소니죠. 여러분, 뺑소니가 왜 나쁩니까? 당연한 거를 물어봐서 죄송하지만은, 여러분, 방치해 놓으면 그 사람이 어떻게 될 수 있어요? 죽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지 죽지 않도록 살려야 되는 그 의무가 있는 거죠. 그 사람에게. 제사장과 레위인을 우리가 왜 나쁘다고 하는 것입니까? 나쁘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사람들이 뭐 나쁜 일을 했습니까? 근데 왜 나쁘다고 하는 거죠? 모른 채 한 거 아닙니까? 방치한 거 아니에요. 그냥 지나가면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지나갔다는 것이죠. 안 보면 그만인데 뭐 어차피 안 보면 내 일이 아니잖아요. 직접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잖아요. 그냥 무시하고 지나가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은 아니라는 거죠. 옳은 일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은 적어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도와주고 어떻게든 그 사람을 위로하고 싸매어주고 일으켜주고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일, 살리는 일, 그 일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야 될 이유이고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나만 잘 살면 그만이야가 아니라는 거죠. 함께 잘 살아가야 한다. 모든 사람이 함께 잘 살아야 한다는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저 강도 만난 사람이 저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일 수도 있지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 만약에 저 사람이 먼저 강도를 만나지 않았으면, 저 사람이 먼저 그 길을 지나가지 않았으면 누가 강도를 만났을까요? 제사장이 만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그 사람이 먼저 거길 지나가다가 강도를 만났으니까 제사장이 안 만났겠지. 그 사람이 거기 지나가지 않았으면 제사장이 만날 수도 있고, 제사장이 안 만났으면 레위인이 만날 수도 있잖아요. 누군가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꼭 그 사람만의 문제는 아니고 우리 모두가 동일하게 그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우리가 또 도움을 받아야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점점 강팍해지고 있습니다. 개인주의화 되고 있습니다. 남의 일은 신경 쓰지 않는 그런 사회가 점점 되고 있습니다. 강 건너 불구경하듯 그렇게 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는가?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그냥 모른 채 하지 말고 방관하지 말고 이웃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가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도움 주고 위에서 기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어떻게 하든지 사람 살리는 일을 하라. 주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